아, 젠장. 모든 맵들 이름이 다 초기화됐나봐. 맵 설명이며 맵 이름이며 전부 다 영어야. 어쩌자는 거지 나보고? 영어 고자인데. 영고자 울어요. 빨리 빨리. 아우, 렉 걸리는 것 같아. 중간인데. 아, 옛날보다 더 렉, 렉이 걸린다. 중간인데 이거. <clears throat> A 지점을 공격하라. 아이, 뭐야 이거. 반자포. 알겠다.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동족상장인가요 이거? 싸우자는 건가? 아, 불쌍해. 너 말이요 너. 어, 벌써부터 적이 보이다니. 좀 탄마차가 좀 심히 고자스럽긴 한데. 아, 좀 꺼져봐. 빵! 아깝. 저 장전 중이다. 아니면 나한테 맞추고 있거나. 아이씨! 깜짝이야. 아, 저기요, 앙꼬팀? 뭐 하시는 거죠 저한테? 한 가지 배운 게 있는데 절대로 백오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 스터그 타고서는 정, 장거리 저격하지마. 쓰레기야. 와, 미친 해처도 나와있네. 안녕, 네 이름은 티 삼십사. 너는 이제 그냥 너프 끝. 쓰레기지, 쓰레기. 쉽게 말하자면 쓰레기. 아, 이상하다. 내 컴퓨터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뻥. 확실히 구려. 아, 렉 걸려. 옛날엔 안 그랬는데. 업데이트 전까지만 해도 렉이 안 걸렸는데, 씨. 이펙트가 너무 화려해졌어. 작전차 발견. 노액 티 삼십사다. 빵. 아, 잘못 쐈어. 후! 튕겨냈지롱. 자라랑 튕겨냈지롱. 이제부터 지점 점령을 시작해야겠군.
여쪽이다! 여쪽이다! 확실히 내가 그냥 성우 맞는 게 더 낫겠다. 어떤 놈인지 몰라도 이딴 사람을 망했다. 빵. 오, 나이스. 탄약고다. H형이야. 앙꼬팀이다. 니게로. 어이씨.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이 새끼야. 오버하지 마. 사소한 거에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 지금. 빵. 야이 깝. 깝이다 씨. 어느 한 놈 죽을 때까지는 다 그냥 여기서 짜져 있는 거지 뭐. 망했어요. 박 잡은 게 더 튕겼으면 더 좋겠는데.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미친. 존나 무서워. 와 씨. 죽을 뻔했다. 아, 망했어. 아, 솔직히 어떤 호구 새끼가 존나 내 사거리에 들어오겠냐? 저기요, 님들 왜 그렇게 못 쏴요? 존나 못 쏴. 나 포탄 한 여덟 발은 쳐맞은 것 같아. 아니 네 발? 여섯 발? 그 정도는 쳐맞은 것 같은데 지금. 뭐야? 너 왜 죽었어 저거? 바본가? 음, 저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바보라는 거구만. 엄마! 와, 이게 다 튕겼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앙, 죽었디. 미치겠다 진짜. 나 포탄 몇 발 쳐맞은 거냐 지금. 포탄 몇 발 쳐맞은 거지? 아, 움직일래야 돼. 살고 싶다. 더 격렬하게 살고 싶다. 어떤 멍청이들은 왜 자꾸 전면을 안 쓰고 딴 데를 쏘는 걸까? 간 보는 건가 설마? 도망가자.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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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니게로! 니게로 니게로 니게로. 어어어어 어, 존나 무서워. 존나게 니게로. 수리하자. 아 진짜 지금이 타이밍이야. 아 존나 무서워. 어우, 와 너무 격렬해. 어우 손에 땀나. 어. A 지점을 공격하라. 왠지 북한 소리 같단 말이지. 그 뭐냐, 화이트 화이트하우스 다운? 거기에 나온 한국인 목소리 같아. 그건 더빙이지. 요시, 장전이 존나 느려지겠군 또.
솔직히 나처럼 무과금으로 열심히 뚫은 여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꺼져 이 새끼야. 망했다. 솔직히 티삼사, 칠삼사 칠십육 화력 짜지고서는 나가, 내가 각 조금만 줘도 못, 못 잡지 저거. 웬만한 운빨 아닌 이상. 진짜 소비에트 비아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내가 쏜다. 나이스 샷! 와, 진짜 아직도 안 비워졌어? 미치겠네. 어, 비행기, 비행기. 폭격기 불러. 폭격기 불러, 폭격기. 앙! 젠장! 아, 미친. 내가 마지막으로 남았었네. 렉이 걸려요. 중간인데, 옵션 지금 중간인데. 아, 그래픽이 중간인데 지금. 아니, 왜 다들 자꾸 폭격기를 타는 거야. 미치겠네. 진격이나 좀 할 것이지. 이 새끼를 왜 이렇게 짜져 있었죠. 아, 진격해 새끼들아. 아니, 좀 빡시게 좀 덤벼봐라 이것들아. 씨발 존나 못 고자인 나도 존나 씨발 저기 최전, 최전방 가가지고 싸웠는데 씨. 이 새끼들은 왜 이렇게 겁이 많을까? 자신을 믿어요. 물론 자신을 믿다가 뒤져도 내가 책임지진 않아. 그냥, 그냥 존나 돌진하는 거야. 원래 전쟁은 그런 거야. 희생 없이는 돌진도 없는 법. 흠! 독강! 흥! 독강! 아, 젠장! 스미마생! <laughs> 몰라, 난 이 팀 글러먹었다고 생각해. 난 이 팀이 글러먹었다고 생각해. 음. 젠장. 에라이 포격이나 마음껏 부르자. 아까 전에 여기 있었지 너? 아, 잠시만. 노란색 사막에다가 웬 하얀색 동계전차가 뛰어다니니까 왠지 뭔가 좀 이상한데 기분이. 아, 진짜 좀 자비 좀. 한국어 보이스 자비 좀요. 아니 이게 뭐야. 목표 명중! 존나 씨발 존나 호구 새끼 같다고. 아니 호구 새끼란다. 북한 새끼 같다고. 존나 북괴야 북괴. 어? 목표 명중! 맞았어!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 좀 간지나게. 맞았다! 예! 더러운 아메리칸 자본주의자 새끼를! 이런 거 같단 말이야 존나 톤이.
비행기 부르고 싶다. 폭격기 부르고 싶다. 아 왜 진짜 저 새끼들 먼저 부른다는 게 말이나 돼? 아 렉 걸려. 근데도 잘 걸, 잘, 잘하고 있어. 아, 뭐지? 여자 목소리는 그럭저럭 들만하네. 뭔가 보이스에도 저런 게 있나? Noobs. 누구 보고 noob이래. 씨. 뭐야? 뭐 있었어? 렉 걸려. 렉 걸린다고 미친. 어? 그래픽 업데이트를 괜히 했네 이 개새끼들. 잠시만. 아니네. 짜져 있어. 아 미친 호위병력도 없네. 아 미친. 다굴, 다굴 맞을 것 같다. 갱뱅이다 씨. 갱뱅이다 갱뱅. 엄마야 에프포형이야. 존나 싫다. 닥쳐라 좀. 니들이 해 이 새끼들아. 독항하라고 독항. 어? 독항 몰라 독항? 어? 한놈 격추하네 그래도. 독항하라고 독항. 독항 이 새끼들아 독항. 존나 노답이야. 존나 노답이네. 꺼져봐 내가 쓴다 씨. 젠장 이럴 줄 알았어. 오늘도 역시 납니다. 퐁 풍덩. 아 미친. 최적화 자비 좀요. 왜 이래 최적화. 아 최적화 왜 이래 갑자기. 어, 어제까지만 해도 존나 씨발 잘 됐는데. 죽어 새끼야. 김이요 시마츠 세트 뭐라. 아싸. 아 존나 너무 북한군 같다. 내가 북한군인지 한국군인지. 여기 있구나. Here's 티삼사. What the fuck. 박아. <laughs> 왜 왜 왜 왜 불만 있어? 난 물도 있어 이 새끼야. 쏘고 싶지 쏘고 싶지 쏘고 싶지. 약실도 쏴줄게. <laughs> 왜 왜 왜 더 해봐. 어 재밌네. 더 해봐. 아쌍 좆됐다. 어쩐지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어. 씨발. 아 그지 같은 놈들 남자의 일기토에 끼어들다니. 그지 같은 놈 남자의 일기토에 뛰어들다니. 몰라, 이 팀은 망했어. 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한다 내가. 진짜로. 그지 같은 새끼들 돌격을 하네 씨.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아니 소련군이 존나 도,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긴 이유를 모르는 건가 설마? 돌격을 해야지 진짜 씨발 사람이. 어휴 씨, 무식한 새끼들. 아 뭐야. 그지 같은 놈들. 내가 저딴 놈들이랑 팀이라니. 내 실력이 아깝다 진짜.